자, 이게 1, 3, 5 한 게 27이라고? 하여튼 우리가 필요로 한 건요, 첫째 항 A와 D가 필요해요. 어떻게 해서든지 얘네 두 개를 찾아내야 돼. 그러면 등식은 여기 있으니까 이 속에서 나오지 않겠어요? 그죠? 그럼 우리는 A, 세 번째 항을 A 플러스 2D라고 하잖아. 다섯 번째는 A 플러스 4D라고 하는 거잖아. 걔네 합친 것이 27이니까 3A 플러스 6D는 27이고, 그러면 A 플러스 D는 9. 한 개 나왔네. 2D. 그죠? 여기서 그럼 식이 하나 더 나오겠지. 등차 수열이니까 그냥 항초말 쓰자. 항초말. 항초말. 응? 2분의 항초말. 이건 뭐야? A 플러스 D. 이거는 20번째 항이라는 건 A 플러스 19D. 합치죠. 2분의 여기다가 항이 몇 개야? 2, 4, 6, 8, 20. 짝수니까 10개네. 그렇게 한 개 마이너스 10이라는데? 그럼 요거 2A 플러스 20D니까 A 플러스 10D가 되고, 요건 10으로 나누면 마이너스 31. 괜찮죠? 자, 그럼 요거 둘이 연립을 하면 A 플러스 2D는 9 빼면 8D, 이것도 빼면 마이너스 40인가요? 아하, 그럼 D는 5, 8에 40 마이너스 5군요. 그럼 마이너스 5면 A는 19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A도 구했고 D도 구했어요. 이렇게 생긴 AN이라는 수열은 그런 모습을 한번 찾아볼까요? 마이너스 5n, 그 다음에 플러스 24. 그래야 1 대입하면 19가 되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이거는 뭐예요? S100이라는 거는 A1 플러스 A2 플러스 두두둑 가서 더하기 A100까지를 원하는 거잖아요. 그쵸? 그럼 뭐 2분의 항은 100개일 테고 초항이 얼마예요? <clears throat> 19라는 건 이미 알고 있고, 100번째는 얼마예요? 여기 100을 넣으시면 마이너스 500에다가 24를 빼면 마이너스 <clears throat> 476. 이걸 둘이 더하겠죠? 아, 나 이런 거 하기 싫은데. 마이너스 476에다가 19를 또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clears throat> 빼야 되는 거잖아, 이거. 부호가 서로 다른 거는. 그러면 못 빼니까 그냥 5네? 아닌데요? 3개면 7, 6에서 1 빼면 5, 마이너스 457. 아유, 0 붙이면 0, 0. 2로 나누면 마이너스 2는 4, 2는 4, 2, 8에 16, 2, 50 이렇게 되는데 마이너스 2, 2, 8, 5, 0. 그죠? 뭐 계산을 제대로 했다면 이렇게 나올 테고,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됐다.